안녕하세요. 저는 월드미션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이연아 교수입니다. 저희 오늘 월드미션대학교 사회복지 유튜브에 귀한 두 분의 게스트가 오셨는데요. LA 카운티 정신건강국 소속 캐시 문 supervisor님과 또 최영화 프로모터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월드미션대학교 사회복지 유튜브에 나와주셨는데 두 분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티 문이라고 하고요. 지금 LA County Department of Mental Health 정신건강국에서 Mental Health Clinical Supervisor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프로그램은 United Mental Health Promoters 프로그램입니다.
네, 저도 LA 카운티 프로모터 프로그램의 프로모터로 일하고 있고요. 제가 일한 지는 1년 반 정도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모터 뭐 이런 그 다양한 용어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희 유튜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프로모터가 어떤 일을 하는지 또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에서 여러분이 정말 구체적으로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우리 LA 카운티 정신건강국 소속이신데요. 그렇다면 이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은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은요, 예방부터 치료까지 그 정신건강에 관한 많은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37개 정도 부서가 있고요. 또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고 많은 에이전시들과 함께 협력하면서 저희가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프로모터 프로그램은요, 또 예방 부서이기 때문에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또 정신건강에 대한 사회적인 오해와 편견 그리고 낙인을 줄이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요, 예방 교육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여러분들 백신이라던가 아니면 마음건강 비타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을 통해서 어떤 널리지가 생기고요. 또 아는 것이 힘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인 커뮤니티 안에요, 정신건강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고 또 잘못된 오해와 편견들을 줄이기 위해서 우울증이라던가 불안장애 또는 슬픔과 상실, 뭐 자살 예방이라던가 아니면 어린이 정신장애, bullying, 약물 중독, 치매 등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이 워크숍을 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정신건강국 안에서, LA 카운티 안에서는요, 저희가 언제 어디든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평일 낮이나 저녁 또는 주말 온라인으로 워크숍에 참여하셔도 되고 또는 학교나 교회, 회사 등 원하시는 장소에서 워크숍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referral이랑 linkage로 다양한 서비스들을 연결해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프로그램 무료이고요. 비밀이 보장됩니다. 그래서 워크숍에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DMH에서 수료증도 발행해 드리기 때문에 뭐 사업체뿐만 아니라 교회 목회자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여러 기관이나 단체들에서도 정신건강 교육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8개 지역에 10명의 한인 프로모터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에서는 사실은 이제 많은 대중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좀 마음이 아픈 분들이 많이 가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쉬운데 오늘 우리 최영아 프로모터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누구나 다 이용 가능한 곳이고 또 전문가분들이 직접 현장에 가셔서 모이고 계시는 곳 현장에 가셔서 언제든지 워크숍이나 교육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근데 좀 궁금한 것이 지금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제 엔데믹으로 접어가고 있는데 너무나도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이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거쳐가면서 많은 분들이 정신건강에 뭐 빨간불이 들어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뉴스를 통해서나 이렇게 접하지만 또 현장에 계시는 두 분이 보시기에도 실제로 좀 그러신지 네, 궁금합니다. 네.
네, 요새 최근에 상담을 문의하시는 비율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전보다. 특히 팬데믹을 지나면서 많이 우울증, 불안 증세로 도움을 요청하신 분들이 많아서 요새는 wait list가 한 2, 3개월 적어도
네.
음,
기다리셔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또 전 세계적으로 인구 고령화와 노령층의 고립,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등으로 여러 가지 정신건강 문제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음.
또 특히 그 코로나 동안 아무래도 고립돼 있고 그러시면서 그 스스로 뭐 인사이트도 좀 생기시는 경우가 더 많으신 것
음.
음,
같고 많이 생각을 하시면서 내가 예전보다 많이 우울한 것 같아. 예전보다 많이 좀 불안한 것 같아. 그러면은 미리 예방 차원에서 하시면은 치료가 훨씬 더 효과도 있고 또 그 아주 severe하기 전에 하는 게
음,
음.
더 효과가 크죠.
음.
네, 그래서 그 요새는 이제 카이저 같은 병원에 가도 뭐 diabetes 예방하는 워크샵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정신 건강도 예방해서 빨리 치료, 그다음에 그러면은 훨씬 더 그 prognosis가 좋다는 거.
어, 내가 그 정말 심각한 상황이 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말씀해주시는 가운데 또 저희들에게 보내주신 내용에 성인 5명 중에 이제 1명이 정신건강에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셨어요.
네. 네.
그리고 아까도 이 2, 3개월을 기다리셔야 한다고 했는데 정말, 정말 그렇게 현장에서도 심각한 수준인 거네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코로나 지나고 나서 그 성인 5분 중에 한 분이 아니라 성인 한 4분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싶어요.
오. 음.
또 저희가 이제 일하면서 보면은 그 전보다 훨씬 더 문의하시는 것도 많고 또 이제 어떻게 해야지 상담을 받을 수 있나 그런 거를 물어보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resource도 더 마련해야 되지만 그 need가 있다는 걸 알아야지 또 정부에서 그런 resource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실 때, 필요하시기 전에도 미리 연락을 하셔도 괜찮아요.
네. 내가 그런 서비스가 없을 거라고 가정할 것이 아니라 얼마든지 있다라고 혹은 앞으로 생길 거다라고 가정을 하고 얼마든지 내 니즈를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 권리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 이제 젊은 성인들이나 노년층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셨는데 아이들도 굉장히 심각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은 어떨까요?
네.
네.
특히 요새 아이들하고 청소년들이 굉장히 문제가 심각해졌어요.
네.
그래서 우울증도 그렇고 또 이제 불안증 그런 것도 심하고 또 이제 팬데믹 동안 거의 3년을 평소대로 생활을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아서 아이들은 waitlist가 더 깁니다.
네.
<laughs>
<laughs>
제가 제일 길게 들은 건 6개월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 하지만 우선은 waitlist에 올라가시고 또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면 학교에서도 서비스를 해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니면은 학교에서 모르니까. 그래서 부모님이 얘기하셔도 되고 아이들이 가서 학교 카운슬러한테 I need therapy 아니면 counseling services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학교 안에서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네.
또 요새 많이 사회가 급변하고 있고 또 뭐 학교 안에서 bullying도 당하고 또 이제 한인 학생들은 아무리 여기서 태어났어도 동양 사람들은 달라 보이니까 그것 때문에 또 차별도 받을 수 있고 근데 그거를 얘기를 하고 자꾸 이제 help를 필요하다는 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또 부모님이 이런 얘기를 해도 된다는 거를 아이들한테 가르쳐 줘야 되는데 부모님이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괜찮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또 한국 사람들은 참는 게 미덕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냥 참어. 뭐 누가 그렇게 해도 참어 그러신데 참지 마세요.
네. 전혀.
그리고 아이들한테 help is out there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아이들 당사자들의 시각도 정말 변해야 되지만 부모님들도 정말 유의심하게 바라보셔야 되고 얼마든지 도움이 필요하다면 우리 아이가 어떤 낙인이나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정말 너무나도 필요한 서비스를 받아야 한다.
네.
지금 빨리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
네. 네. 네.
그래서 앞서 말씀하셨던 이 최영아 프로모터님께서 계속해서 워크샵과 교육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이 정신건강의 가장 큰 메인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제 아까 우리 프로모터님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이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좀 방대하지만 그래도 우리 <laughs> 시청자분들께 좀 쉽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LA 카운티 정신국 안에는요, 개인 상담뿐만이 아니고 가족 상담. 왜냐하면 이제 개인만 힘든 것이 아니고 가족들이 다 함께 힘들기 때문에 가족 상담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가족 상담도 해드리고요. 또 약물 치료라던가 뭐 support group이라던가 아니면 case management 그런 것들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급시 출동하는 PMRT 서비스라던가 아니면 homeless outreach도 하고 있고요. 정말 정말 너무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intensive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집에서 저희가 찾아가서 상담을 해드린다던가 아니면 약 처방도 해드리다던가 뭐 그런 case management를 하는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네, 좀 궁금한 게 PMRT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떤 서비스인지.
네. 네.
네.
네, PMRT는 저희
<laughs> 네.
<laughs> 네.
supervisor님께서 근무하셨기 때문에
네, 전문가실 것 같아서 네,
네,
전문가십니다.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PMRT는 Psychiatric Mobile Response Team이고요.
네.
예전에는 PEP팀이라고 불렀어요. Psychiatric Evaluation Team. 그래서 응급 상황실이라는 게 정신 건강에 의해서 자살 충동이 있다거나 타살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거나 아니면 너무 정신 질환 때문에 자기 스스로 care를 못한다. 며칠씩 잠을 못 자거나 며칠씩 식사를 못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샤워를 뭐 1년 넘게 못 하신다든지, 예, 다 시설이 있어도 그거를 이용하지 못하시면은 저희 main number에 전화를 하시면 거기서 PMRT 팀을 보냅니다.
네. 네.
예, 팀은 두 명씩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evaluate를 해보고 그 법적인 그 조건이 맞으면 강제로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켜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를 받으실 수 있게. 그렇기 때문에 PMRT는 24시간 하고요.
네.
Every day 새벽 2시까지입니다.
네.
24시간은 아니고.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병원에 필요하면은 병원에 이제 보내드릴 수 있고.
그러니까 긴급하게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는 PMRT 서비스를
네네네네.
네.
뭐 wait list 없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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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다양한 대상을 위해서 서비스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또 노인을 위한 프로그램도 또 있다고 하셨어요.
네, 노인분들 대상으로 한 제네시스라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집에서 상담도 받으시고 또 case management도 해드린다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네.
조금 더 폭넓게는 이제 Full Service Partnership이라고 그런 거는 조금 더 전 연령대에 걸쳐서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래서 같은 프로그램인데 연령대가 조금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도 노인에 좀 관심이 많이, <laughs> 어르신들한테 관심이 좀 많은데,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이런 서비스들에 있어서 너무나도 이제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네.
네.
특히 어르신들은 이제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몸이나 이게 건강과도 연결이 직결되기 때문에 본인이 우울증에 걸린 거를 잘 인식하지 못하시고 약을 복용하시는, 그러니까 뭐 정신과 약이 아니고 그냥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그런 분들에게도 더 많은 서비스가 그리고 또 더 접근성이 좀 더 좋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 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는.
네.
네.
네, 너무 너무 좋은.
네. <laughs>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데 사실 뭐 때문에 아프신지를 잘 모르고 잘못된 처방으로 아무 약이나 드시는 바람에 또 그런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또 저희 최근에 이 클리닉과 PRC가 오픈했다고 하셨는데요. 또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월드미션 대학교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네.
네. <laughs> 한인타운에 네, 굉장히 가깝게 있고요.
<laughs> 네.
네, 벌몬 갤러리아 바로 옆 건물에 DMH headquarter가 크게 있고 거기 1층에 이제 클리닉도 있고요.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또 PRC라고 Peer Resource Center가 오픈을 했습니다.
음.
작년에 오픈을 했고요. 거기 가시면 이제 한국말로 조금 더 편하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많은 resource들도 받으실 수 있고 워크숍도 들을 수 있고 상담도 받으실 수 있고 약 처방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흠. 음. 아, 너무, 네.
네, 그리고 또 정신건강 도움 필요하시는 분은요, 저희 helpline이 있거든요. 800-854-7771번으로 직접 연락하시면 되고요. 영어가 조금 힘드시면 Korean please 이렇게 하시면 네, 통역 서비스가 제공이 되니까 그렇게 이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저희 워크숍에 참여하셔서 좋은 강의도 들으시고 또 정보도 얻으시고 저희와 같은 프로모터들이 또 그런 서비스로 연결되도록 도와드리거든요.
음. 네. 음. 음흠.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워크숍에 일단 한번 join해 보시면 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당장 저희 학생들부터 <laughs> 워크숍을 받을 수 있도록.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많은 인원이 모이지 않아도 얼마든지 정신건강에 대해서 우리 한번 교육 받아보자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프로모터님께 연락을 하시거나, 그렇죠?
네. 네.
네, 저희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얼마든지 저희가 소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은 더 많은 정보를 알아야지 나 스스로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특히 현장에 계시면서 이 정신건강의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실 것 같은데 주로 그렇다면 좀 구체적으로 아까도 설명을 해주셨지만 주로 어떤 어려움을 주로 경험하시는지. 네.
제가 아직도 PMRT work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promoter work를 하지만 그래서 금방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그 800번 전화번호로 하시면 PMRT 팀이 나가서 이제 evaluate 하는데 요새는 많이 보는 게 아주 슬프다, 우울하다, 나는 혼자 있는 것 같다, 아니면 내가 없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내가 차라리 내가 없으면 우리 가족이 더 편하지 않을까? 내가 없으면은 이렇게 문제가 없을 텐데 우리 가족한테 그런 생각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그 미래에 대한 희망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젊은 사람들이. 그래서 좀 불안감도 있지만 뭐 일을 해서 뭐해, 이걸 해서 뭐해 그런 마음도 있고 또 약물 중독 그것도 심한 문제죠 요새.
펜타닐.
네, 펜타닐 그거는 뭐 많이 들으셨겠지만 그 meth라고
네.
야,
예, 그거 쓰면은 이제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아닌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아주 이제 그 여러 사회에서 한국 사회만이 아니라 다른 사회에서도 그 커뮤니티에서도 다 쉬쉬해요. 뭐 정신건강 이슈나 약물 이슈나. 그래서 그 저희 PMRT 연락하시면은 그때는 아주 아주 상태가 안 좋아졌을 때 그때 연락을 하세요. 그래서 좀 미리 연락을 하셨으면은 좀 약 복용 이제 마약 사용하기 beginning stage에서 했으면 훨씬 더 treat이 쉽죠.
네. 네.
근데 벌써 addict 되고 뭐 몇 년 사용을 했는데 이제 부모님이 내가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제 자식들이 뭐 30대에서 50대, 60대까지 된 사람들이 meth를 사용을 해요. 그러면 부모님들이 80대 부모님이 전화할 때도 있고 이제 도와달라.
너무 힘드시겠다. 네. 네.
예, 안타깝죠. 좀 미리 intervention을 했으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왔고 그 몇 년 동안을 그렇게 막 너무 힘들게 suffer하고 struggle 안 하셔도 됐을 텐데 환자뿐만이 아니라 가족들이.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저희 그 워크숍 중에 한 topic이 그 addiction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걸 미리 아시면 그렇죠?
음.
어떤 symptom, 어떤 사인이 있으면은 이제 얘기를 해보면서 대화를 해보면서 그러면은 이제 치료도 같이 찾을 수 있고 이제 family가 항상 support를 해주니까.
음. 네. 음. 음.
그런데 그게 awareness가 없기 때문에 help를 못 찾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아주 급한 상황이 되면은 그때서야 이제 위기한 그런 PMRT 서비스를 부르거나 경찰을 불러야 될 때도 있고, 네, 그래서 안타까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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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하지만 그 제가 들은 바로는 프로모터 분들이
네.
네.
이제 한국 분들 이제 뭐 family랑도 같이 워크숍도 하시고 이제 조그만 그룹들하고 다섯 분만 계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워크숍을 하시면서 그 family들 반응이 이런 게 있는지 몰랐다.
네.
음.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몰랐다.
음.
그리고 또 a lot of times 무료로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 경제사 그거에 맞으면 또 Medi-Cal이나 메디케어 아니면 워크숍은 그냥
네. 음.
무료.
무료니까 네, 그냥 들으시면 되니까 그 이게 있는지 몰랐다.
네.
우리가 진작 알았으면 더 도움이 됐을 텐데.
음.
그래서 저희는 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달라 그러죠. 주위 분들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가서 워크숍을 해드리고 information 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다는 거.
어. 네. 음. 정말 아까 뭐 말씀하셨는데 한인 프로모터들의 일들이 굉장히 막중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말 그런 음지에 계신 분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 다리 역할을
네. 네, 맞습니다.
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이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의 캐티 문 supervisor님과 또 최영아 프로모터님을 모시고 이 LA 카운티 정신건강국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우리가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2부 우리 한인 정신건강 프로모터에 대해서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다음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